이 편인데 중간에 용량 부족으로 꺼졌습니다. 아, 이 덱이 골렘한테 약간 약해요. 이게 도끼토네한테 많이 약한데 이게 약간 물량이다 보니까 그래도 다시 한번 가보죠. 어이씨, 성급하다 보니까 킹타를 보냈어. What? 스파키. 잠깐만. 아야야야, 잘못했다. 얼법 반향 잘못했다. 으흠. 야, 골파키야. 골치 아프게 골파키. 야, 가르기, 아, 가르기 안 됐다. 아이씨. 킹탄 열었는데, 잠깐만. 야, 뭐 빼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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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잣됐다. 야, 잣됐다. 아니, 뭐 개잡덱한테 지냐. 일단 독 써주고. 아직, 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모르는 거야. 킹타 열어봤자 의미가 없고. 야, 이게 골렘한테 약하네. 아, 이건 포기하죠. 이건 포기해야 됩니다. 이건 포기해야 돼. 아, 재도전해야 되는데, 그럼. 아하. 아까 그 골렘 도끼토네 덱으로 해야겠다. 생각보다 좀 어렵네. 그럼 만들었던 잡덱 어딨어? 잡덱. 여기다가 골렘 일법이 있는데 일법은 없으므로 머, 머스킷 넣고 토네이도 있어. 메나도 있었구나. 메나기사.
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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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메나 일로와. 메나. 야, 순환 삼총사 해볼까? 야, 순환 삼총사를 해보자. 골총사? 골총사보단 순환 삼총사, 순환 삼총사 하자. 순환 삼총사. 얼렁대결 잡시다. 토네이도를 헬, 헬총사? 헬총사? 헬총사 할까? 렉스가 많기 때문에 딱히 힐은 잘 안 쓸 것 같고 도끼맨을 넣겠습니다. 딱히 순환은 안, 되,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매미를 넣겠습니다. 그냥. 배틀램을 넣고 가죠. 가자. 바로 삼 초를 빼줍니다. 개판되고요. 잽잽잽. 쟤 인드로 상대하네, 인드. 쟤 인드가 메인이네. 총사를 마구 소환해줘야 됩니다. 이건 총사 막 소환해. 막 소환해. 막내. 야, 매나, 매나 때문에 힘든데, 이거? 이번에는 매나 때문에 많이 힘듭니다. 기사를 매나 막는 데 써야 돼. 이번에는. 잠깐만, 야야야야, 나 감전 썼는데 왜 고갱이 나와. 야, 잠깐만, 잡됐다. 야, 잡됐다. 얍. 또로롱. 야이씨.
도롱. 저기 병력이 약간 부족하니까 매나가 참, 매나가 참 곤란하다. 토롱. 잽. 양쪽으로 계속 들어가주면서 야, 광부한테 계속 맞는데 엄청 아프네. 야, 잠만. 야, 광부, 야, 야, 야. 아, 망했다. 아이씨. 와, 매, 야, 매나가 참 까다로워. 자, 베틀렘은 딱히 쓸모가 없고 매나를 좀 제막해야 된다는 생각에 사냥꾼을 넣었습니다. 왜냐면 매나 바로 앞에 붙여내면은 공격력이 매우 세기 때문에 한 방에 오백칠십이 들어가기 때문에.